나이 들어 좋은 점이 뭘까 곰곰이 생각해본다. 거울 속 주름은 늘어가지만 덕분에 세금도 안 드는 인생지도 한 장을 얻은 셈이다. 기억력은 예전보다 약해졌다. 어제 먹은 점심을 까먹고 오늘도 까먹었단 걸 또 까먹는다. 하지만 그 덕에 같은 드라마를 세 번 봐도 반전이 늘 새롭다. 의사 선생님은 운동하라고 하지만 리모컨 찾으러 집안을 세 바퀴 도는 것도 꽤 격렬한 스포츠다. 내 몸은 최신 스마트폰 같아 하루만 지나도 배터리가 방전된다. 그래도 웃자. 충전은 낮잠이 해결해준다. 요즘 친구들끼리 모이면 누가 더 약을 많이 먹는지가 새로운 자랑거리가 된다. 젊을 땐 명품 가방이 부러웠는데 이제는 명품 병원이 더 자주 언급된다. 삶의 끝자락을 두려워하느냐고 묻는다면 사실 더 무서운 건 내 뒤에 남겨질 청구서일지도 모른다. 결국 인생은 희극과 비극이 뒤섞인 무대다. 울다 웃다 또 까먹고 다시 웃는 것. 그렇게 이어가는 순간들 속에서 붉게 물드는 노을처럼 쓸쓸하면서도 따뜻한 유머가 머문다.